택배 왔다. 포장이 있다고요? 포장이 참 거시기하네요. 야씨, 한번 까볼까요? 자, 이겁니다. 이거 나이트코어 중국산 배터리 전문으로 충전지 많이 만드는 회사죠. 뭐 라이트 종류도 만들고 backpacking이나 캠핑 하는 사람들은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겁니다. 거기서 나온 태양광 충전기입니다. FSP30, 30이 의미하는 건 30W, max 30W. 보통 backpacking용 태양광 충전기가 한 25W 그 정도 하는데 이거는 30W입니다. 이것저것 고민을 했는데 결국엔 이걸로 골랐습니다. 스펙 30W, foldable solar panel, 접이식 태양광 충전기, 두 개의 USB-A와 하나의 USB-C. 이거를 산 이유가 예전에 혼자 자전거 타고 오키나와 갔을 때 이곳저곳 캠핑을 하려고 했는데 첫날 하루 묵고 실패를 했습니다. 그 실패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배터리였습니다. 휴대폰이나 고프로 이런 것들을 이제 충전을 해야 되는데 그 캠핑장은 전기가 안 돼서 첫날 하루 캠핑하고 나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냥 다음 날부터는 숙소에 묵었는데 돌아와가지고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니까 태양광 충전기가 있으면 좀 가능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보다 보니까 이제 여러 제품이 있는데 앵커에도 태양광 충전기가 있어요. 이 제품이라 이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가격도 비슷해요. 고민하다가 결국엔 이걸로 결정한 결정적인 이유가 무게입니다. 무게. 그 앵커 제품은 1.2kg. 근데 이거는 그 반입니다. 반. 600g 정도 돼요. 무게는 그런데 이거는 30W입니다. 근데 앵커 제품은 24W인가 그래요. 이미지는 앵커보다는 조금 떨어지지만 결국엔 무게 때문에 나이트코어 제품으로 골랐습니다. 외국에서도 많이 쓰고 있다 그래서 무게가 스펙에 무게가 안 써 있어요. 가벼운 걸 내세우면서도 무게가 어디도 찾아볼 수가 없네. 사이즈가 딱 요 사이즈 되겠네요. A4보다 약간 좁고 펼치면 80cm 정도 되네요. 꽤 커지네요. 그럼 까볼까요? 또 한번 안에 포장이 되어 있네요. 따라라라. 30W foldable solar panel. 여기 무게가 나와 있네요. 625g 플러스 마이너스 5g. 엄청 가볍죠? Max 30W. 태양이 진한 날에는 30W까지 충전이 되나 봅니다. 처음 써봐요, 이런 태양열 충전기. 제대로 충전이 될지 조금 의문스럽긴 하지만. 오, 한국말 있어. 안전수칙, Q&A, 뭐 별거 없네요. 그런 거밖에 없어요. Worldwide Warranty Service. 자, 나왔습니다. 오, 꼭 뭐 일수 가방 같이 생겼네. 오, 고급스러운데요. 그냥 프린팅이 아니라 두께가 있어. 일수 가방 오픈. 오, 깔끔한데. 오, 나왔어, 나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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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인상 very good. 오, 뭐가 불 들어왔어. 불이 뭐가 보이죠? 빨간불. 여기에 돈을 보관하는 건가 봅니다. 빨간불 들어왔어요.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제대로 된 설명서가 없나? 사용법이라든가 그런 게 없네요. 불빛이 뭐 색상을 표시하고 이런 게 있을 텐데 어떻게 작동하냐? 태양을 비추면 포트로 충전을 한다. 끝. 빨간불, 불만 들어오면 끝인가? 이제 충전이 되나봐요. 진짜 없어? 설명서? 젖은 천으로 표면을 닦고 성인용으로 설계, 성인용이랍니다. 성인용으로 설계되어 있대요. 어떤 식으로든 오용하지 마십시오. 의도된 목적과 기능에만 사용하십시오. 어떻게 이걸 오용할 수가 있지? 되게 심플하네. 그냥 이게 끝이네요. 고리를 걸 수 있게 돼 있네. 가방에 한번 걸어봐야겠네. 딱 제 가방 사이즈에 딱 맞겠는데 뭔가 이미지가 겁나 좋네요. 좋아. 깔끔해. 아주. 어떻게 접었지? 이렇게 접었나? 이렇게? 아, 이렇게 접으니까 불이 꺼졌지? 불이 꺼졌어. 보이죠? 세 칸 정도 하니까 빨갛게. 오, 신기한데? 불이 켜졌습니다. 지금 전등으로 충전을 하는 것 같은데 아주 심플하네요. 충전 테스트. 케이블을 가져왔어요. 여기다가 USB-C를 꽂고 충전이 안 되는데 약해서 그런가? 햇빛이 아니라서 그런지 아이폰은 충전이 안 되네. 고프로 배터리를 한번, 배터리 옆 들어. 안 되네. 이 빛에서는 안 되나. 실제로 밖에 나가서 해봐야 돼. 혹시 고장일 수도 있으니까 밖에 나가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케이블을 연결하고 여기 이렇게 담아서 가면 되겠네. 나가서 테스트 해보자. 고정할 수 어떻게? 아, 딱 좋아. 여기서 해보자. 엄청 센데? 엄청 진해요 지금. 과연 빠밤. 오! 오! 바로 떴어, 바로. 이야, 이게 다르네. 이야, 됩니다, 돼. 여기에다가 고프로 충전도 해볼까? 고프로 충전 바로 띡. 오! 두 개 동시 충전. 예, 충전 중이죠. 자, 들어가자. 테스트 끝. 오, 좋은디? 든든한데요. 양품 확인. 자, 양품이었네요. 성공. 무게를 한번 실측을 해볼까요? 625g이었는데 627? 오, 딱이네. 딱 맞아. 아주 좋습니다. 무게도 합격. 그럼 이제 이게 가방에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봐야지. 저로 가, 빼로. 가방을 억지로 채웠습니다. 여기 이제 하이퍼라이트 마운틴 기어 가방과 궁합이 얼마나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FSP30에 고리가 아주 잘 eyelet이랑 해서 잘 달려 있어서 걸기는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놓고 걸어야 되네. 여기 딱 고리가 있어서 통과가 되려나? 끼기가 힘드니까 끼면 들어갈 수 있는데 고리로 대충, 너무 크지만 지금 손에 잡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가운데 하나를 걸고, 아일렛이 여기 양옆에 있구나. 여기는 굳이 안 걸어도 될 것 같고 아래쪽을 딱 되겠네. 양쪽에 됐어. 딱인데? 딱이야. 딱 됐습니다. 안 흔들리고 딱 좋네. 여기 포켓도 쓸 수 있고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충전 단자는 여기 있는데 여기 이렇게 선 연결해서 포켓에 넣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해서 쏙. 좋은데? 딱인데? 밖에 나가서 근데 조금 조심은 해야 되겠네. 이렇게 있다가 가방이 넘어졌어. 그러면 여기 상하면은 왠지 효율이 떨어지겠죠. 이거 좋은데? 조만간 또 오키나와 또 가야겠습니다. 뭔가 완성이 됐네요. 배터리가 해결이 되면 아주 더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주 좋아. 깔끔해. 자, 오늘은 이렇게 짧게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나이트코어 FSP30 태양광 충전기, 일단은 마음에 듭니다. 하나 단점을 꼽자면 다 좋은데 단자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단자의 마감이 조금 좋지 않아요. 여기 허접하다 그럴까? 조금 마감이 거칩니다. 단점을 꼽자면 그게 하나가 있네요. 그 외에는 아주 괜찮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나이트코어 FSP30 태양광 충전기였습니다. 끝!